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 오천팔백만 골드, 일억은 안되는데요. 패키지를 제가 한 세 번 구매해가지고 칭호 상자도 일단 가지고 있고, 주고 또 주고 세 개 구매하면은 두루마리도 두 개 주는데, 제가 두루마리를 오늘 할 건데요. 두루마리가 비싸죠? 하나에 오백만 골드라 아 뽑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두루마리 해가지고 태초의 세리아 추출하면 세리아 R이랑 뭐 제네시스 깨달음의 기억 이거랑 기타 등등 이런 거 뽑아야 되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싼 무기 아바타나 이 밑에 있는 세라 아이템들이나 정수 베릴 이런 거 뜰 텐데, 한 번에 오백만 골드 비쌉니다. 그러면 돈을 벌어야죠. 이 전재산 오천팔백으로는 열한 번밖에 못하니까 좀 더 많이 하려면 뭐다? 제가 왜 칭호 상자를 보여드렸겠습니까? 바로 플래티넘 상자를 뽑아봐야죠. 제발 이걸 뽑아야 합니다. 그러면 전재산이 들어도 좋으니 이게 나오면 흑자, 그리고 이거 나와서 두루마리 열여섯 번은 할 수 있으니까요. 제발. 자, 그럼 칭호 상자 개봉해서 바로 뜰 수도 있죠? 아, 자 그럼 지금부터 변경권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 이게 아니구나. 아! 얘 왜 샀어? <laughs> 하머리야. 다행히 몇 장 안 산 건가? 아닌데 많이 산 건데. 진짜 창조선에 해버렸네. 아, 진짜 멍청하다. 아, 액땜이라고요? 이런 액땜 알 필요 없는데. 아, 일단 준비된 변경권 육십 장. 다행히 팔렸다. 뻘짓한 거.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 근데 칭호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패셔니스타도 공주 뽑을 때도 따라하지 말라고 했지만 이거는 그냥 하지 말아요. 왜냐하면 플래티넘이 뜨면 다행이지만 안 뜨고 게이지가 백이 다 차서 정가해가지고 그냥 이게 떠버리는 순간 천육백오십이에요. 그런데 칭호 자체가 이미 천만 골드라 육백오십만 골드 차이죠. 그러면 변경권이 오십만이기 때문에 열세 번 안에 못 뜨면 이게 떠도 적자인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하지만 내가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이 따라하실 수도 있겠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저는 뜨겠습니다. 그래도 플래티넘 니가 뜨면 어떡해. 샷! 첫 번째, 첫 번째 플래티넘, 두 번째, 두 번째 플래티넘, 그 다음에 뜨는 거지. 아, 뜨는 거지. 아, 이거 확률이 어때요? 근데? 이야. <laughs> 잠깐만, 내가 원하는 게 영 점 오 퍼센트랑 일 점 오 퍼센트야? 나 랜덤 상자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 영 점 오 퍼센트의 What? 촬영하는 시각 일월 이십일, 이십일일부터 설날 연휴 시작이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오플 여러분. <laughs> 아니 이게 엄... 감사합니다. 팔천이백육십만에 팔고 한 번 더 해보자. 남은 골드 이천팔백만. <laughs> 아! 내일 로또 안 되는 거 아니야? 이윤? 아, 원래 안 돼, 로또는. <laughs> 몰라. 아, 나 골드 안 써도 돼. 여기 칭호 상자 하나 더 있어서. 들어가자. 쭉!
두 번째 각성이라니. 나 랜덤 상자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 저기요 사장님, 이상한데? 이게 맞나? 원래 이게 맞지. 잠깐만, 이거 근데 쓰는 사람 없고요. 뜨자! 한 번만 더 뜨자. <laughs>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 들어가자. 제발 정가, 제발 정가. 이 사람들 지금 <laughs> 한 번 떴다고 아주 그냥 부려. 뭐야, 다 썼어? 이 사람들 지금 어? 하나 떴으니 됐다는 마인드예요? 사방의 적들 뿐이구만. 진정한 각성을 이룬 자가 그냥으로 떠도 흑자니까 일단 가보자. 변환 게이지 오십삼, 준비된 변경권 오십 장. 일단 정가까지 갈 수는 있지만 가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플 여러분, 다프네님 아시겠죠? 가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떠주면 됩니다. 진정한 각성이니까. 나 두루마리에서 어차피 다 날릴 것 같은데 그냥 주시죠. <laughs> 어차피 두루마리에서 다 날릴 것 같은데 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말이죠. 사장님, 두 번째 플래티넘도 좀 뜨긴 뜨는데 진짜 정가라고 이게? 아니, 진정한 각성 일 점 오 퍼센트 떴네? 열여덟 장 남기고 플래티넘이 아닌 게 좀 아쉬운데 뭐 뜨긴 떴으니까. 자, 그럼 칭호 도박은 여기까지 하고 이거 두 개 팔리는 데까지 기다린 다음에 두루마리로 가보도록 하죠. 변경권도 파시죠. 아, 저거는 최후의 보루예요. 비상식량이라고나 할까? 팔렸다. 일단 전재산 약 일억. 두루마리 구매해서 자, 두루마리 스무 장, 그리고 주고 또 주고에 있는 두 장 해서 총 스물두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제발 영 점 오 퍼센트. 이거 게이지 채워서 골든벨을 얻을 바에 나는 영 점 오 퍼센트의 위에 있는 이 돈 되는 것들이 뜬다면 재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진짜 본 게임입니다. 이게 진짜 일억치가 넘어요. 왜? 제 거 계기 두 개도 있으니까. 간다. 그럼 추출 스타트! 난 순간 한 방에 뜨는 줄 알았네. 이 이펙트 왜 이리 화려해? <laughs> 어? 블러드 메이지? 뜨긴 뜨네요. 근데 이게 영 점 오 퍼센트씩이긴 한데 <laughs> 카테고리가 많아서 그런. 아, 야, 오백만 골드에 저거는 좀 너무하지 않... 그렇지. 이런 거라도 떠줘. 아, 이런 거 말고. 그렇... 야! 오백만 골드에 이건 좀 너무한... 아? 어? 요크는 좀 비싸지 않나? 아닌가? 여러분 잘 봐요. 여기가 회색빛이 되면서 없어질 겁니다. 가단! 아, 회색빛! 제발! 아, 밑으로 오히려 내려갈까? 어? 가단! 구! 팔! 어? 칠! 아, 제발! 껐다가 다시 켜서 육! 어? 아, 좋은 건가? 껐다가 다시 켜서 샷!
오! 껐다가 다시 켜서 샷! 약발이 다 했나? 에? 마지막 하나. 제발, 제발. <laughs> 쓰리, 투, 원! 아! 다 정산하면 저는 제 계기까지 포함해서 일억 천치 두루마리를 했습니다. 샤라라라락. <laughs> 퍼센트로 하면 얼마야? 와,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와. <laughs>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플티 상자. 여러분 아까 물음표 던지면서 실패하라고 했던 거 이제 속이 좀 풀리십니까? <laughs> 씨, 아니 잠깐만. 아, 내 속이 안 풀리는데. 아, 비상식량 일로와. 다 팔아도 두 개 더 살 수 있겠는데? 야, 이게 또 팔아 빨리. 조금만 더 해보자. 아, 조금만 더 하면 진짜 뽑힐 것 같단 말이야. 제발. 아씨. <laughs> 씨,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진짜 이렇게 되니까 확실히 아, 두루마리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죠? 따라하지 마세요. 안 팔리나? 안 팔리면 가지고 있는 골드 천구백으로 좀 해볼까요 일단? 자, 진짜 이거 찐막입니다. 이제 더 이상 없어요. 비상식량 없습니다. 아, 뭐라도 하나 더 줘야 그래도 보는 맛이라도 있지 않겠습니까? 제발. 두루마리 여섯 개 온 간다. 제발 뽑기 신이시여. 솔직히 떠도 웬만하면 여기 두 개 중에 하나가 뜨는 게 좋겠죠. 간다. 뜨면 그만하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출발! 가다. 오, 포, 쓰리, 투, 마지막 원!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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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칠십오. 이러면 천이백, 천삼백 정도? 이천? 하하! 하하하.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있는 재산에서 약 이천사백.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거 오천팔백. <laughs> 여러분, 오천팔백에서 일억까지 올라갔다가 이천오백이 되는 마술. 와우. 뭐지? 뭔가 훅 지나갔는데? <laughs> 오늘은 근데 아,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이 기운 아직 있죠? 이거 그대로 끌고 가가지고 언젠간 도박 영상 계속 편집하다가 보면 뽑겠지. 언젠간 썸네일이 이거 뽑는 상황이 오겠지. 어휴 진짜 씨. <laughs> 저거 다 뽑으면 십억이에요. 십억. 진짜 운이 더럽게 돼서 백구십구에 이거 먹고 이백째 이거 먹으면 <laughs> 십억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제가 이 특별 배경화면 뽑으려고 오억이나 썼으니까 십억이야 뭐 일 영상에 거의 일억이니까. 어디 보자. 영상 열 개 찍으면 되네. <laughs> <laughs> 그 일억은 뭐 하늘에서 떨어지냐고. 아, 저거 크리처 육천만 골인데 그냥 사는 게 나아 보이는데 그걸 누가 몰라요? 예? 항상 사람들이 강화할 때 어? 누구나 다 이거 이전에 십이 강 성공하는 줄 알고 강화하잖아요. 누구나 다 이런 거 지르기 전에 이전에 골드로 성공하는 줄 알고 지르잖아요. 그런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난 이번엔 다르겠지 하면서 하는 거지. <laughs> 올해 도박은 잘 되더니 여기서 다 말아먹네. 여러분 진짜 저 따라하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정가하세요. 특히 두루마리는 진짜 하지 마세요. 아, 뭐 칭호도 당연히 하지 마세요. 근데 <laughs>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우스 잘 즐겼냐? 즐기긴 뭘 즐겨. 에라이. 끝.